환영합니다. 겜자랄입니다. 어느덧 봄이 지나고 여름이 다가왔습니다. 따스한 바람을 따라 탁 트인 곳에서 즐거운 휴가를 즐기고 싶지만 시기가 시기인지라 어쩔 수 없이 다들 참고 있죠. 끝이 보이지 않는 답답함에 쉬는 날에도 집에서 하품만 하고 있을 여러분을 위해 게임으로 즐기는 방구석 여행 플랜 세 가지를 추천해드립니다. 그럼 저희와 함께 시원한 바캉스 출발해보실까요? 스마트폰, 구글 지도, 렌터카, 네이버 검색 등등 미리 계획해서 떠나는 여행은 이제 지치신다고요? 그런 당신에게 저니 플랜을 추천드립니다. 저니는 여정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정해진 목적지를 향해 가는 것만이 여행은 아니죠. 광활한 사막에 내 몸을 맡기고 웅장한 고대 건물들과 자연 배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 자연 경관 속에서 여유를 즐기며 아름다운 낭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지나가는 길에 고대 문명의 무덤, 비석이나 벽화가 있다면 보고 열심히 감탄하세요. 단, 가이드에게 질문은 하지 마세요. 저희도 잘 몰라요. 아, 주변에 호텔이나 숙소는 따로 없습니다. 대신 긴 망토, 가면 및 스카프 하나씩을 기본 지급해드리니 여행 중 피곤하면 모래 위에서 언제든 주무시면 됩니다. 단, 스카프 분실 및 손상 시 손해배상 청구가 되는 점 유의해주세요. 운이 좋다면 다른 루트를 통해 여정을 온 동반자를 만날 수도 있습니다. 동반자를 만나면 인사를 하고 말을 걸어보세요. 혹시 아나요? 미래의 배우자가 될 분일지도요. 누군가에게 쫓기듯 앞으로 질주만 하는 삶을 탈피해 저니로 힐링하세요. 회색빛으로 물든 무미건조한 삶에 여유로운 색감을 입혀줄 시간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어릴 적 인디아나 존스를 보며 보물 사냥의 꿈을 키우시진 않으셨나요? 아니면 지프카를 타고 광활한 초원을 달리고 싶은 적은 없으셨나요? 당신의 로망을 이루어줄 아프리카 남동부에 위치한 섬나라 마다가스카르로 지금 떠나보시죠. 이렇게 아름다운 초원을 본 적이 있나요? 잔잔한 바다와 알맞게 비치는 햇빛, 그리고 총으로 무장한 원주민들은 소리를 지르며 우리를 반겨줍니다. 빗발치는 총알 속에서 원주민들과 함께하는 숨바꼭질은 마다가스카르를 다시 찾고 싶어지는 이유가 될 거예요. 아프리카 여행에서 가장 걱정되는 건 바로 숙박시설이겠죠. 다른 어떤 지역보다 멋진 숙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남자의 로망, 보물이 숨겨져 있는 중세 건축물에서 하룻밤을 지낼 수 있답니다.
퍼즐을 풀어가며 새로운 방을 찾는 기쁨도 느껴보세요. 단! 화장실로 가는 퍼즐을 가장 먼저 풀어야겠죠? 그리고 여행의 긴 피로를 풀어줄 스페셜 침대, 바로 전설의 해적 에이버리의 황금 침대입니다. 욕망 가득한 황금 침대에서 돼지 꿈 꾸고 로또 구매 각! 이 모든 패키지를 침몰하기 전 제한 시간 안에만 즐기고 오시면 됩니다. 해적왕의 최후의 보물이 잠들어 있는 마다가스카르로 지금 떠나보시죠. 박물관에서 항아리 조각만 봐도 흥분하는 역사 덕후들은 모두 이곳으로! 그런 당신을 위한 맞춤형 어쌔신크리드 고대 문명 패키지를 소개해드립니다. 신들이 보살피고 파라오가 다스리는 뜨거운 여름의 나라 고대 이집트. 사진으로만 보던 웅장한 피라미드를 직접 등반하세요. 꼭대기에 올라가 끝없이 펼쳐진 사막의 운치를 직접 느껴보세요. 피라미드 속 파라오의 무덤을 탐험해 값진 보물을 찾아보세요. 몸뚱아리만 인간인 동물머리에 띠꺼운 신들과 1대1 맞다이 코스도 준비되어 있으니 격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딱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신들이 다스리고 아테나와 스파르타의 분쟁이 한창인 아름다운 고대 그리스. 영화 300의 장소인 테르모필레 협곡에서 페르시아 대군에 대항해 용감하게 싸운 스파르탄 전사들의 넋을 길어보세요. 절대신 제우스의 그 곳을 직접 만져 신과 같은 전능함을 느껴보세요. 지중해의 아름다운 바다에서 주제도 모르고 해적왕을 꿈꾸는 새내기 D의 일족들을 무참히 응징하는 건 어떠신가요? 이 모든 것이 가능한 고대 이집트 그리스 문명의 무한한 탐험 속에서 여러분만의 모험 이야기를 써내려가세요. 저희가 준비한 플랜 3가지 어떠셨나요? 여행은 갑갑한 삶 속에서 활기를 불러일으키는 윤활유 같은 것이죠. 방구석 여행 패키지를 예약한 모든 분, 에너지 충전 가득하셔서 답답한 이 시국 즐겁게 버텨내고 환하게 웃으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옥탑방 겜자랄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